그런 준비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복 닦기 도 닦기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여유가 있어야 해요. 마음의 여유. 본인이 마음의 여유라는 거는 그냥 생기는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약찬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약찬게 기도를 해서 삼보는 물론이고 신들까지도 가피를 받아요. 오늘 내용은 화엄경 약찬게 교재 78쪽 제4장입니다. 마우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네 단락, 네 사국이죠. 요거를 공부하겠습니다. 마우라가 야차왕, 제대용왕, 구반다, 건달바왕까지는 하계, 중계신이에요. 중계. 중계 8부 사왕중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그 앞서 있었던 아수라, 가루라, 김나라 셋에다가 오늘 하는 마우라가, 야차, 용왕, 구반다, 건달바까지 합치면 8이 돼요. 그래서 중계 8부 신중이라고 해요. 중계, 이 신들의 세계에도 위계가 있습니다. 신이 하나가 아니에요. 신이 하나라는 거는 그건 뭐 그냥 듣기 좋으라고 하는 말이고, 신들도 하나 있는 게 아닙니다. 수없이 많이 있어요. 인간 수보다 더 많아요. 왜요? 아니, 하늘이 얼마나 넓고 별이 얼마나 많아요. 우주가 얼마나 큰데 거기에 인간만 있으면 이건 심각한 공간의 낭비죠. 이 어마어마한 공간에 <laughs> 이제 우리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이 자연은, 대자연은 그런 낭비스러운 일은 안 합니다. 절대. 수많은 신들이 있어요. 그래서 천상에 깃들어 사는 신이 있고 천상과 지상의 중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신들이 있어요. 이 오르락 내리락 하는 신이 바로 중계팔부 사왕중이다. 그래서 여기까지 중계신이고, 월천자, 일천자, 도리천, 여기서는 이제 천상, 상계 욕색 제천중, 상계에 계신 신이다. 마우라가는 이제 대망신이라고 해서 또 이 마우라가도 일종의 음악의 신입니다. 야차는 이제 뭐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산 고기와 피를 빨아먹는 신이죠. 일종의 신이에요, 야차도. 그 다음에 제대 용왕, 용왕하고 구반다. 구반다는 옹형이라고 해서 항아리 모양의 귀신이에요. 이것도 역시 원래는 귀신이었는데 이제 불법에 귀의해서 여기 나오는 신들은 전부 부처님께 귀의한 신들이에요. 부처님이 별명이 천인사잖아요. 천신과 인간의 스승이다. 그래서 신들도 부처님에게 귀의하고 그러면은 옹호성중이 되는 거예요. 부처님한테 귀의해서 앞으로는 불법을 옹호하겠습니다라고 서원을 세워요. 그렇게 서원을 세운 신들을 옹호성중이다. 화엄성중이다. 화엄경에서 그런 서원을 세운 신들을 화엄성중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이 본래는 사람을 해치는 신이었는데 마음을 바꿔먹은 거예요. 불법에 옹호하고 보니까 아, 사람들을 해치고 함부로 잡아먹고 그러면 안 되겠구나. 앞으로는 나도 착하게 살아야겠다 하고 마음을 개과천선한 신들입니다. 바로 옹형귀, 구반다도 원래는 시체를 막 파먹고 사람 피를 빨아먹는 신이었는데 불법에 귀해서 이제는 불법을 옹호하는 쪽으로 마음을 바꾼 거예요. 건달바는 뭐 유명한 우리 건달이라는 거죠. 불한달. 땀을 흘리지 않는다. 그래서 아니 불자에 땀 한자를 써요. 원래 불한달. 그 땀을 흘리지 않고 놀고 먹는다. 그래서 건달이라고 해요. 간다르바인데 원래 간다르바가 한국에 와서 건달이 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이제 그 중계 8부 사원 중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일화들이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제 책에 보면은 이 월호스님의 화엄경 약찬게 강설을 보면 자세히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안 드리고 넘어갑니다. 또 월천자, 일천자, 월천자는 달에 깃들어 사는 신이고 일천자는 해의 신이에요. 태양신. 도리천은 33천을 얘기해요. 그래서 도리천이 본래는 이제 제석천왕이 이제 지금 왕인데 도리천의 천신 중에 왕인데 인간의 몸으로 있을 때 33명이서 우리 왜 저기 3일 만세하고 이럴 때 독립운동할 때 33인이 서명을 했죠. 민족운동. 그 33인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때 한용운이나 뭐 이런 불교계 스님들이 거기에 그 주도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독립선언문도 쓰고 주도적인 역할을 해가지고 그럼 우리 33인을 규합해서 우리가 독립운동을 하자 하고 한 거예요. 그 33인이 바로 여기 제석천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제석천왕이 인간의 몸으로 있을 때 33명이서 마음을 모아서 야 우리 좋은 일 하자 하고 33명이서 공익사업에 헌신했어요.
그래서 다리도 놔주고 사람들에게 휴식 공간도 제공해주고 나그네들에게 먹을 것, 마실 것도 주고 어려운 사람도 도와주고 이런 요새 말하자면은 자선사업을 33명이 모아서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죽어서 그대로 도리천에 태어납니다. 좋은 일도 함께 하면은 내 생에도 같이 만날 수가 있어요. 나쁜 짓도 함께 하면 내 생에서 가서 또 만납니다. 지옥 가서. 좋은 일을 함께 하면 천상에 가서 딱 만납니다. 그래서 33명이 만나서 도리천에 주인 노릇을 한다 그래서 33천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한번 33명 모아볼까요? 33명? <laughs> 모아서 한번 <laughs> 도 닦기 복 닦기를 같이 한번 하면 이게 또 좋아요. 왜 도 닦기 복 닦기도 혼자 하면은 잘 안 돼요. 그리고 시너지 효과가 없어요. 이것도 모아서 같이 하면 백지장도 맞들만 낫다라고 훨씬 즐겁게 할 수가 있습니다. 공을 덜 들이고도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모아서 하는 거예요. 33인. 언제 기회가 되면 33인을 모아서 도 닦기 복 닦기를 함께하는, 함께 도 닦기 복 닦기 하는 모임 33회 <laughs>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 도리천은 역시 그거다. 그래서 우리가 천상세계에 태어나려면 복 닦기를 많이 하면 저절로 천상세계에 태어납니다. 우리 <clears throat> 지난번에 지나갔지만 목신일화 있었죠. 목신. 오래되면 오래되고 이렇게 큰 나무에는 목신들이 깃들어 살아요. 천년 묵은 느티나무 이런데, 전에 보니까 3000년 묵은 은행나무로 침대를 만들었더니 <laughs> 그 신이 따라오고 막 이런 영화도 나오고 이랬는데 사실 불가능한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지리산 국사를 살 때 국사암 거기 바로 문 앞에 사천왕수라고 있었어요. 천년 묵은 나무가 있어요. 아주 오래. 근데 나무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네 가지로, 네 줄기로 이렇게 벌어져서 마치 절을 지키는 4대 천왕 같다 그래서 이름이 사천왕수였어요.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공을 들이면 좋은 일이 생긴다고 마을 사람들이 알아가지고 이게 봄만 되면 와가지고 막걸리를 막 <laughs> 나무 그 뿌리 근처에다가 막걸리를 뿌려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등산객들이 오해 많이 했어요. 아, 국사암 주지스님은 술을 좋아하나 그래. 절에서 술 냄새가 나. <laughs> 절 입구에서 그냥 들어올 때부터 막걸리 냄새가 막 나니까 월호 스님 막걸리 좋아하시나 <laughs> 오해도 많이 받았어. 막 술동이가 막 한쪽에 있고 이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 거기다가 이제 공을 들이면, 목신에게 공을 들이면 좋은 일이 생긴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실제로 또 쌍계사의 전해 내려오는 일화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법당에 그때 인등이 있었어요. 쌍계사 법당에. 인등이 있었는데 옛날에는 인등이 전기가 아니었죠. 그냥 이렇게 조그만 호롱불 같은 거였어요. 기름을 넣고 기름에다 심지만 붙여서 이렇게 켜놓습니다. 그러면 인등이 그게. 그래가지고 인등이라는 거의 인자는 사람 인자가 아니고 이끌 인자예요. 인자, 이끌 인자 이렇게 생긴 게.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꺼놓지 않고 계속 켜놓는다 이 소리예요. 계속 이어서 켜놓는다. 근데 1인 1등으로 켜놓으니까 사람들이 다 인등 인등 그러면 사람 인자 인등인 줄 알아. 아니, 계속 켜놓는다. 부처님 앞에 계속 켜놔가지고 이제 말하자면 부처님께서 지켜봐 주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켜놓는 겁니다. 인등. 근데 인등 기름이 이제 기름을 때때로 이렇게 보충을 해주는데 기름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꾸. 그래서 야, 이거 도대체 어느 놈이 어? 아니 훔쳐갈 게 없어서 그래. <laughs> 법당에 들어와서 기름을 훔쳐가냐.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해가지고 이제 그 담당하는 노전 스님이 지켰어요. 밤에 잠을 안 자고 한밤중에 없어지니까. 그래가지고 지켰더니 아니나 다를까 한밤중이 되는데 쿵! 쿵! 하고 발자국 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더니 문이 쭉 열리더니 어떤 놈이 쑥 들어서는데 보니까 막 키가 막 이렇게 크고 덩치가 보통 좋은 게 아닌데 사람인지 귀신인지 모르겠어. 좀 애매하게 생겼어. 근데 이놈이 쑥 들어오더니 그 부처님 앞에 있는 인등 기름을 다 담아가는 거야. 담아가지고 나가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제 잡았다. <laughs> 도둑놈을 드디어. 그래서 이제 용기를 내서 이제 스님 둘이 있었으니까 잡았죠. 야, 이놈아, 너 도대체 뭐 하는 놈인데 법당에 인등 기름을 훔쳐가냐. 그 훔쳐갈 게 따로 있지. 넌 도대체 누구야? 했더니 사람도 아니고 목신이에요, 목신. 그 밑에 마을에 큰 집에 사는, 큰 나무에 깃들어 사는 목신이에요. 알아보니까. 그 목신이면 목신이지 왜 이걸 가져가냐 그랬더니 가을만 되면은 그 집에 겨울 장작을 마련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나무를 해다가 이제 장작을 패는데 나무가 오래되면은 이렇게 뿌리가 밖으로 튀어나와 있죠. 그러니까 그 뿌리에다 대고 막 나무를 팬 거야. 그러다 보면은 도끼가 어긋나서 뿌리가 패이고 상처가 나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목신은 자기가 이 나무의 화신이라고 생각하니까 뿌리가 막 다치면은 자기 다리가 아프다고 생각해요. 그래 다리가 아파서 내가 이것저것 아무리 해도 소용이 없고 이 법당 앞에 인등 기름을 갖다 바르면 기가 막히게 이 통증이 없어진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가져가는 거다, 사실은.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똑같은 물도요, 이렇게 불단에 올려놓고 기도하고 나서 물과 기도하기 전에 물 분자 구조를 살펴보면 분자 구조가 바뀌어 있어요. 그게 책으로도 나왔어요. 물은 답을 알고 있다. 네. 실제로 과학적으로도 그거를 검증했다고 해요. 똑같은 물인데 기도하기 전에 물과 기도한 후에 물 보면은 기도하고 나서는 물이 팔각형 구조로 바뀐답니다. 그 왜요? 기도 가피도 있는 거예요. 물도. 그래서 이제 다른 기름을 발라도 소용이 없고 인등 기름을 발라야 효험이 있다는 거예요. 거기서 매일 기도하니까. 그래서 그러면 너 보아하니 참 덩치도 대단하고 그런데 그 하인 놈들을 좀 경을 치지 그러냐. 그랬더니 이 목신이 하는 소리가 그렇지 않아도 지금 좀 노리고 있다. 경을 치려고. 그런데 이 집 주인이 아침만 되면 일어나서 나무 관세음보살, 나무불, 나무법, 나무승 부처님과 인이 있고 부처님과 연이 있어 불법과 인을 맺어 상락아정 깨우치네. 아침에도 관세음, 저녁에도 관세음, 생각마다 일으켜서 떠나지 아니하네. 하늘의 신, 땅의 신, 사람들을 재난에서 구해주네. 재난에서 벗어난 신이시여 일체재앙 지표처럼 사라지네. 나무 마하반야바라밀. 이런 식으로 아침마다 기도를 하니까 <clears throat> 옹호를 하고 있어서 신용인들이 내가 감히 해코지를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인이 죽어서 기도를 안 하는 날만 기다리고 있다. 주인이 죽어서 기도를 안 하면 내가 저놈들을 그냥 당장에 <clears throat> 경을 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게 옛날 뭐 몇백 년 전의 얘기도 아니고 몇십 년 전 얘기예요. 몇십 년. 제가 쌍계사 살 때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일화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부처님 앞에 인등을 켜놓고 정초기도를 하고 이러는 것은 내가 부처님 앞에 끊이지 않는 불을 하나 켜놨다라는 걸 알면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의지처가 생깁니다. 의지처가. 그래서 정초가 되면 정초기도 할 때 불단에 인등을 밝히라고 권장을 하는 겁니다. 본인도 의지처가 되고 또 부처님 앞에 쫙 있으니까 부처님께서도 좌우에 이렇게 살펴주게 되고 이런 일거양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신들의 존재에 대해서 너무 뭐 주님이라고 뭐 종노릇 하는 것도 문제고 또 그런 게 어디 있어 하고 무시하는 것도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목을 베지도 말고 너무 무시하지도 말고 적절히 함께 상호 공존, <laughs> 대접할 건 대접하고 받을 건 받고, 이게 잘 사는 거죠. 그게 지혜로운 거예요. 신들의 존재를 무시해서도 안 되고 또 너무 그냥 간이고 뭐 다 띄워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게 바로 지혜로운 삶이다. 여러분들이 이제 다음 주에 우리 정월 초 3일부터 정초기도가 있죠? 초 3일, 4일, 5일 이렇게 3일 동안 정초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한 해의 재앙을 소멸하고 소원을 성취하기를 도모하는 마음, 그 다음에 인등을 켜서 우리 가족들이 부처님의 보살핌을 받고 또 가족들은 마음에 하나의 의지처가 되고 이렇게 하게 하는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많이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오다가 우리 삼보탑 저 밑에 관음상 수각 멋있게 돼 있죠? 네, 삼보탑이 탁 세워지니까 도량의 기운이 달라졌어요. 전에도 좋았지만 지금 완전히 이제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요새는 뭐 코로나19 때문에 비대면이라 여러분들한테 오라고 <laughs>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만 기대하시면 돼요. 삼보탑, 그 다음에 종각도 지금 뭐 어느 정도 완성이 됐는데 지금 이제 단청만 남았죠. 소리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clears throat> 또 삼보탑이나 관음상 불사는 지금도 역시 꾸준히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들이 전법도량에 불사에 동참하시면 좋은 복닦기가 됩니다. 복닦기도 항상 하는 게 아닙니다. 찬스가 있을 때 하시고 자기가 되는 만큼 하시면 돼요. 저 밑에 또 지금 공양간 해우소 불사도 진행 중이고, 사실 뭐 행불선원이 좀 완전히 새롭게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에도 <clears throat> 복닦기 돌닦기 하는 공간도 우리가 만들었지만 좀 더 복을 잘 닦고 또 도를 잘 닦을 수 있는 공간도 지금 새롭게 단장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시고 또 많은 동참 바랍니다. 요새 줄탁 동시하고 있죠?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 동시. 아, 기가 막혀요. 이거 잘 만들었어요. 그죠? <laughs> 줄탁 동시 해가지고 <clears throat> 여러분 휴대폰으로 제가 매일 찾아가잖아요. 하루에 5분씩 짧게, 그러나 임팩트 있게. 법문 뭐 오래 들을 필요 있어요? 5분만 들어도 돼요. 딱. 네. 매일. 얼마나 좋아요. 저기 지금 뭐 전 세계 어디서도 들을 수 있어요, 법문. 그러니까 이제는 뭐 행불선원 굳이 못 와도 비대면으로 얼마든지 가능하게 됐어요. 앞으로 이제 지금 구상 중에 있는데 뭔가 좀 비대면 명상 프로그램도 지금 만들려고 해요. 그거는 이제 스트리밍 서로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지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되면 또 참선 수행도 이제 집에서 할 수가 있어요. 저와 함께. 기대하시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그 승가인데 책을 탈고를 어느 정도 했는데 보면 볼수록 또 교정 볼 게 나와요. 그래서 하여튼 좀 더 뭐 빨리 내기보다 좀 더 완벽하게 책을 내려고 계속 지금 수정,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서도 내가 보면서 내가 감탄해요. 야, 이렇게 좋은 책이 있나 <laughs> 하고 생각합니다. 물론 담마의 노래, 붓다의 노래, 담마의 노래도 좋았지만 승가의 노래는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래 전공이 선이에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경허법어를 읽고 생사입대사에 관심을 갖고 생종하철에 사양하철, 사람이 죽으면 어떻게 되는 건지, 또 어떻게 살아야 잘 죽는 건지, 이런 거가 원래 저의 전공이었습니다. 그래서 출가하기 전에도 그쪽으로 계속 공부를 했고, 그래서 동국대학에서 석사학위, 박사학위도 다 받고, 동국대학교 선학과에서도 제가 3년 동안 강의를 했어요. 출가하기 전에. 그러니까 출가하기 전에 내 강의를 듣던 스님들 중에 지금 본사 주재하고 있는 스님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출가한 것도 사실 선방에 또 다니려고 출가를 해서 선방도 여기저기 살았고, 강원에서 또 강원도 나오고 강사도 하고 강주도 하고 했는데, 어쨌든 저의 그동안 출가하기 전부터 한 40년 동안 공부한 거를 그 승가의 노래 책에 쫙 갈무리했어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좀 더 여러분들에게 좋은 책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계속 수정 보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다음 주 설 지나서 3일, 초삼, 음력으로 3일부터 5일까지 정초기도를 합니다. 정초기도는 서울 도량에서 진행합니다. 참고하시고, 어쨌든 코로나19가 좀 수그러질 때까지는 비대면으로 계속 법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합장하시고 <clears throat> 행불행자의 서원 부처님 감사합니다. 법륜을 굴리겠습니다. 행불하겠습니다. 행불하세요.